자, 도대체 지금 뭐 하는 거죠 이게? 권력으로 읽는 세계사 2. 자, 오늘 긴급 라이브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조기 대선 개판 났습니다. 다들 아실 거예요. 이거 뭔 상황이죠 지금 도대체. 그리고 인간 간다효, 인간 간다효. 좀 시작하기 앞서서 인간 간다효. 지난 한덕수 후보 편에서 한덕수 후보는 사실 살아온 생애를 보면 권력욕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다고 얘기했었는데 미안합니다. 그건 미안합니다. 이번에 보니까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그렇진 않은 것 같다. <laughs> 저번 한덕수 편에서 한덕수만 너무 덜 까는 거 아니냐, 한덕수를 저거는 사실상 빠는 거다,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얘기할 양이 다른데 어떻게 그러면은 얘기할 양이 달라요. 여기가 100을 얘기한다고 여기도 100을 깔아. 그게 어떻게 되냐고, 양이 다른데. 그렇잖아 현실적으로. 아니 씨발 그 양 자체가 다른 거를 절대적인 양이 다른데 내가 어떻게 뭐 신이야? 없는 걸 어떻게 만들어. 그렇잖아요. 자, 어찌되었든 지금 국민의힘이라는 정당 안에서 경선 과정과 관련해서 개판이 나고 있는데, 요거와 관련해서 일단 본질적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냐면 저희 간다효 채널은 인물이 없어서 그래요. 인물이 없어서 그래. 인물이 없어서. 그러니까 국민들이 신뢰하고 진득하니 지지할 만한 사람. 옛날에 뭐 김영삼, 김대중 정부 때 뭐 이회창 씨나 뭐 이런 후보들 막 진득하니 이제 물론 그 사람들도 장단이 있고 지지하지 않는 사람도 있지만 일단은 진득하니 사람들이 신뢰할 만한 어떤 구석이 그래도 있었어요, 그 양반들은. 근데 이제 그런 사람이 없어요. 그런 사람이 없어 대한민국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인물들이 있으면은 선거운동의 분위기 자체가 달라집니다. 그 분위기 자체가 달라지는 게 뭐가 있냐면은 진득하니 많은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져 있고 검증도 어느 정도 됐던 사람들이면은 정책 토론할 시간도 많아지고 좀 이런 게 있는데, 지금 대부분 그럴 만한 인물이 없으니까 네거티브만 졸라게 하는 거야. 네거티브. 어떤 신뢰를 가질 수 있는 그 대선 후보가 너무너무 없다 보니까 서로 서로 저짓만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국민들은 정치적인 피로함에 시달려야 되고 이제 그런 거죠 지금. 자, 오늘 긴급 라이브라서 저희가 PPT라던가 이런 걸 제대로 못 만들었는데 타임라인부터 우리가 조금 흐름을 보고 가죠. 자, 2024년 12월 3일입니다. 존경하지 않는 윤통께서 계엄을 때려요. <laughs> 계엄을 때려. 그 다음 국회에서 몇 시간 만에 계엄을 해제합니다. 자, 해제하고 나서 더불어민주당은 기회는 이때다. 계엄령이라고 하는 게 상당히 이제 위험하고 정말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인데, 더불어민주당에서 입장에서는 상당히 개돈을 탄 날이다. 기회는 이때다. 이거를 이용해서 본인들의 정치적인 이익을 이제 만들 수 있는 좋은 명분과 상황이 생긴 거잖아요. 이제 그러니까 이제 우후죽순 또 탄핵을 시작합니다. 한덕수 탄핵, 뭐 등등 탄핵 이제 계속해서 이제 씹어졌고요. 자, 이제 그러다가 이제 너무너무 급해진 거야. 이제 모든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아니고 몇몇 지지자들이 급해진 거예요. 급해져서 이제 무리수를 두기 시작합니다. 화교? <laughs> 중국 간첩? 요런 무리수를 두기 시작해요, 이제. 여기서 또 이제 토달까봐 미리 말씀드리면 중국 간첩은 저는 전 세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간첩도 전 세계에 있고 미국의 간첩도 전 세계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개나 소나 화교고 개나 소나 간첩으로 몰아가는 게 문제다라는 얘기입니다. 예예. 그래서 무지성 무리수 소리를 듣는 거예요. 자, 아무튼간에 이제 이런 무리수를 뒀어. 지금 저 무리수 들리지도 않아요. 왜? DC 하는 애들만 씨부렁거리는 내용이야, 저게. <laughs> 자, 아무튼간에 요런 과정을 통해서 이제 한덕수 국무총리가 실제로 탄핵이 됩니다. 국회에서 탄핵이 됐다는 얘기야. 국회에서. 이 국회에서 탄핵 소추안이 가결된 게 이제 헌법재판소로 넘어가서 헌재에서도 심판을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자, 일단은 직무정지가 됐어요. 그쵸? 직무정지가 되면서 밑도 끝도 없이 이제 최상목 권한대행, 대통령 권한대행의 권한대행이죠. 최상목 권한대행의 권한대행. 요런 상황이 이제 잠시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한덕수 국무총리가 탄핵이 안 됩니다. 그래서 3월 24일이죠. 직무에 복귀를 해요. 탄핵이 안 돼가지고 헌재에서. 자, 그러다가 이제 한 열흘 지났나요? 4월 4일에 존경하지 않는 윤통의 탄핵이 확정됩니다. 그 조기 대선이 이제 6월 3일로 결정돼요. 요런 이제 과정을 거친 거잖아, 요 근래에. 예, 그렇잖아요. 자, 그래서 요때까지만 해도 어떤 생각을 제가 했냐면은 더불어민주당에서 대선 후보 한 명 이제, 그리고 국민의힘에서 대선 후보 한 명, 이렇게 그냥 각각 한 명 나와서 이제 그냥 이제 조기 대선 이제 치르겠구나 이러고 있었어요. 다들 그러셨잖아, 그쵸? 그렇게 더불어민주당에서는 김경수, 김동연, 이재명, 국민의힘에서는 8명이긴 했는데 이제 나중 가서 4명으로 추리죠. 한동훈, 홍준표, 김문수, 안철수. 요렇게 이제 구도가 짜져요. 그쵸? 근데 그러다가 홍준표, 안철수가 날아가. 이게 4월 29일이에요. 4월 29일에 국민의힘에서는 한동훈, 김문수가 이제 최종 2명이 됐고, 그거보다 먼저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씨가 이제 된 거예요. 그쵸? 자, 그래서 그래, 둘 중에 한 명, 한동훈 대 이재명 아니면 김문수 대 이재명이 되겠구나, 이번에 대선이. 그럴 줄 알았는데 갑자기 5월 1일이 되니까 한덕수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이 국무총리직을 때려칩니다. 그리고 대선 출마를 할 거다라는 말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야, 황당하다 진짜, 저게 뭔 상황이야 저게. 이제 그러고 있었는데 그러거나 말거나 이 양반이 권한대행을 때려친 게 5월 1일. 그때까지만 해도 경선이 안 끝났어요. 이 국민의힘은 아직 안 끝난 거야 경선이. 이 4월 29일에 한동훈 김문수가 결정이 된 거잖아요. 5월 1일이랑 2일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한동훈 김문수에 대한 여론조사와 당원 투표를 또 합니다. 그래서 5월 3일에 최종 후보가 결정될 예정이었던 거예요. 요런 상황이어서. 근데 그 3일, 5월 3일 최종 후보가 결정되기 2, 3일 전에 한덕수 국무총리가 때려치더니 5월 2일이 되니까 갑자기 국회에 가서 대선 출마한다.
<laughs> 대선 출마한다. 최종 후보가 결정되기 하루 전이죠. 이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난 이때까지만 해도 아, 설마 이걸 이 양반이 대선을 끝까지 갈 이미지는 아니다. 아무리 봐도 여러모로 뭐 관상부터 뭐 그냥 여러모로 봤을 때 대선을 그렇게 끝까지 갈 사람은 아닌 것 같다. 제 개인적으로 보기에. 그래서 아, 그냥 쇼 하나 보다, 쇼. 국민의힘의 이제 수많은 지도부가 너 대선 나와. 나오고 그냥 합쳐줘. 김문수 후보로 합쳐줘. 아니면 뭐 이제 한동훈 후보가 되든 김문수 후보가 되든 둘 중에 한 명인데 이 둘 중에 한 명이랑 나중에 합쳐주고 너는 이제 꺼져. 그럴 줄 알았어 난 처음에. 한덕수가 출마하는 쇼만 하고 김문수나 한동훈 둘 중에 한 명이 되면은 그 사람이랑 합쳐주고 사라져 주려나 그랬었어 나는. 전혀. <laughs> 전혀 그렇지 않더라. 아, 전혀 그렇지 않더라. 자, 근데 이제 국민들이 뭘 의심하기 시작했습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한덕수 본인이 무조건 단일화가 돼야 되고 김문수 네가 사라져라. 국민의힘이라는 정당 안에서 적절한 절차를 다 거쳐서 이미 됐는데, 이미 대선 후보가 됐는데 이 양반 보고 이제 사라져라. <laughs> 지금 이거를 요구하고 있잖아요. 누가? 이 양반이 요구하고 있잖아 그거를. 그리고 누가 또 요구하고 있어요? 국민의힘의 지도부가 그거를 지금 요구하고 있어요. 알량한 대선 후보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단일화에 대해서 적극적이지 않은 이 모습 적절하지 않다. <laughs> 이 뭐죠 지금 이게 도대체? 상식적인 범주를 벗어났어 내가 볼 때. 아무리 본인들이 이번 대선에서 불리하고 자시고 간에 아무리 그래도 적법한 절차를 이제 다 거쳐서 이제 하는 건데 뭐 하는 거야 이게. <laughs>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의심을 품기 시작했어요. 뭐야 이거, 한동훈하고 김문수? 이 둘 중에 한 명이 되네 씨. 아, 그러면 우리 정치인들 입장에서, 이 정당의 정치인들 입장에서 이거 씨발 얘가 되던 이 양반이 되던 이 양반이 되던 이거 못 이긴다. <laughs> 누가 대선 후보가 되던 간에 못 이긴다 이거. 자, 그러면 이런 상황이면 차라리 이 양반 보고 나오라고 해서 이 양반이 되던 이 양반이 되던 이 양반이 되던 간에 일단은 한덕수라는 사람이 대선을 출마하게 만들어서 단일화를 이 양반한테 하게 해주는 게 그나마 낫겠다라는 계산기를 누군가가 두들겼을 거라고 아주 조심스럽고 졸라게 추정하는 바다. 아주 조심스럽고 졸라게 추정하는 바다. 왜? 보통 이게 국민의힘의 지지자들 중에 극단적인 지지자들만 잘 모르는 게 있어요. 지금 국민의힘의 정치인들, 국회의원들은 이러자니 뭐하고 저러자니 뭐예요. 이거 뭔 말이냐면은 윤통의 계엄을 옹호하자니 될 것 같고, 그렇다고 옹호하지 않은 사람을 빨아주자니 씹손해고 <laughs> 이거를 빨아주는, 윤통을 그래도 빨아주는 사람들의 표를 가지고는 와야 되는데, 그렇다고 얘를 빨아주는 걸 대놓고 하면은, 이 사람 빨아주는 걸 대놓고 하면은 씨발 대선에서 또 중도층의 표는 못 받을 것 같고, 이러자니 뭐하고 저러자니 뭐한 거예요 지금. 좀 그런 상황이 있어요 지금. 자, 그래서 이거 스무스하게 해야 돼. 스무스하게. 윤통이 아예 쌩을 깐 사람이야. 계엄령 잘못됐긴 했어도 해프닝일 뿐이다. <laughs> 근데 안철수는 뭐 그렇다 치고 넘어가고 그냥 김문수 아, 너무 <laughs> 광화문에서 전광훈 목사랑 어울리고 극단적인 발언을 지금 너무 그 서슴지 않고 지금 요런 게 또 지금 있는 이런 이미지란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지금 누가 대선 후보가 되던 간에 스무스하게 뭐가 안 돼. 지금 누가 대선 후보가 되던 간에 본인들의 표를 최대한 빨아먹을 수 있는 어떤 이런 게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자, 근데 이런 상황에서 한덕수라는 양반이 이번에 대선 후보 출마를 했어요. 이 양반이 솔직한 얘기로 계엄령을 옹호하진 않았어요. 그러나 계엄령을 때린 정부의 국무총리 출신이에요. 그리고 경제 전문가 출신이고 공직생활 오래 했고 정치는 안 해봤어. 정치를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이 양반처럼 돼요. 구린 구석이 많다면서 막 뜯을 게 너무너무 많은 거지. 정치를 오래 하면 공격받을 게 한두 개가 아닌데 이 양반이 공격받을 수 있는 것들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양으로 따졌을 때 너무 천지 차이예요 지금. 검증할 시간도 솔직한 얘기로 지금 한 달도 안 남았고, 그래서 전락에 추정하는 건데, 전락에 조심스럽게 추정할 건데, 김문수가 나왔어 일단 대선 후보로. 그리고 한덕수 후보로 단일화를 해줬어. 그러면 김문수 후보한테 기대를 하던 표들이 있을 거 아니야. 윤통의 계엄령, 부정선거, 그리고 중국 간첩, 화교, 북한, 종북좌파 <laughs> 이런 것들을 박멸해야 된다. 이러한 사람의 이미지를 굉장히 굉장히 많이 풍기고 있는 사람인데, 이 양반으로 빨아주면, 그나마 <laughs> 탁월하진 않지만 그나마 승산이 조금이라도 생긴다. 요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아주 조심스럽고 아주 졸라게 추정하는 바다. 졸라게 추정하는 바다. 추정이다, 추정. 자, 근데 그러거나 말거나 지금 개판 난 게 뭐예요? 아니, 적절한 절차에 따라서 후보가 나왔는데 이거를 오히려 이 사람의 그 적법한 절차를 따른 그 정당의 정치꾼들이 야, 때려쳐. 사라지고 빨리 합쳐. <laughs> 지금 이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뭐야 이게 도대체. 이 뭔 상황이야? 어? 나는 살면서 처음 본 것 같아. 진짜 다른 나라에도 이런 일이 있나요? 진짜 살면서 처음 본 것 같아. 처음 본 거. 옛날에 뭐야 저 대선 경선 과정에서 불복하고 이제 나왔던 이인제 씨. <laughs> 한나라당의 대선 후보였는데 이회창 씨랑 이제 같이 그 이인제 씨가 이제 경선을 했어요. 근데 졌어. 그래서 이 양반이 이제 떨어졌으면 끝나는 건데 이회창, 김대중 이제 이렇게 나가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아, 난 당을 새로 파서 나갈래. 그러면서 갑자기 이회창, 김대중, 이인제 후보가 이렇게 붙어요. 이게 이 97년 대선 때 요런 거는 본 적이 있어도 무슨 적법하게 대선 후보가 됐는데 무소속으로 출마한 사람한테 합쳐주고 사라져라 넌. <laughs> 뭐야 이게 도대체. 이게 뭐하는 상황이지 이게 도대체. 자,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그래서 국민의힘이라는 대선 후보에 대한 권한, 이거를 지금 국민의힘의 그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하는 그 회의, 의원총회라고 하죠. 여기를 통해서 뭐가 결정이 됐느냐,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회가 이번 대선 후보 권한을 일임한다. 알아서 우리가 한다. 여기에는 이제 권영세, <laughs> 권성동, 그리고 뭐 등등등 있어요. 아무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결정 나면 이제 사라질 준비해라. 이런 상황이에요 지금. <laughs> 자, 그래서 당원 투표 50% 또 하네. 여론조사 50%. 근데 당원은 그렇다 치고 여론조사 50%에서 무당층을 넣을 거냐, 아니면 국민의힘의 지지자들만 넣을 거냐, 여론조사에서. 요런 게 지금 얘기가 가타부타지 안 맞아요. 한덕수 후보 측이랑 김문수 후보 측이 이거 의견 조율에 실패했는데, 그러거나 말거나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둘 다 꺼져라. 이제 우리가 알아서 한다는 게 결국에는 한덕수 후보가 원하는 방향대로 <laughs> 한덕수 후보가 원하는 방향대로 우리가 알아서 할 거다. 좀 요런 게 지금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런 와중에 나는 이것도 참 뉴스 보고 확 개판 나겠다 이거 진짜로. 김문수 후보가 본인이 이제 대선 후보가 됐고 내가 알아서 한다. 당무 우선권을 내가 쥐고 하겠다. 근데 미국 간다던 경선에서 탈락한 홍준표 전 대구시장을 총괄선대위원장으로 앉히겠다고 뉴스가 나온 거예요 어제. 내가 가지고 야 이건 또 뭐야, 저 양반은 또 저걸 받았네 했는데 오늘 <laughs> 어제 저녁인가요? 어제 뉴스 보니까 응 안 해. 나는 예정대로 그냥 미국을 간다. 나는 저거를 제대로 직접적으로 받아들인다고 얘기한 적 없다. 그러면서 또 미국을 가신대요. <laughs> 그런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자, 근데 지금 그러면 정리하면 뭐야? 이제 국민의힘이라는 정당에서 비상대책위원회에서 결정을 한다는 거야. 그쵸? 자, 여기서 그래서 한덕수 후보가 이제 추대됐다. 여론조사나 당원 투표 보니까 이제 한덕수 후보가 적절하다 해가지고 한덕수 후보를 밀었어. 근데 여기에 반발해서 김문수 후보가 더럽고 짜증나서 아! 나 그럼 무소속으로 탈당하고 출마할래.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요런 상황도 있을 수 있는 거잖아. 자, 근데 만약에 이러냐면 김문수 후보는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이미 기타급 3억도 냈고 또 내야 돼. 또 3억을 또 내야 돼요. 무소속으로 나갈 때 또 내야 되고, 그리고 이게 무소속 후보들만 굉장히 불리한 건데 대선 과정에서 쓸 수 있는 그 후원금으로 받은 돈을 쓸 수 있는 한도가 있어요. 한도 29억 5천. 대선 과정에서는 몇백억을 써야 돼요. 대선 과정에서는 진짜 많은 돈을 써야 돼요. 저번에 2022년 대선 때도 이재명 씨랑 윤석열 대통령 후보 그 양쪽 후보 둘이 합하면 거의 막 500억 넘게 쓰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그 많은 돈을 써야 되는데 무소속 후보들은 후원금으로 쓸 수 있는 돈 자체가 29억 5천밖에 안 돼요. 엄청나게 많은 돈이 필요하거든요. 후원금이 막 이 양반이 100억을 받았어도 29억 5천까지밖에 못 써요. 그거를. 나머지는 개인 돈으로 써야 돼요. 근데 김문수 후보가 돈이 많은 사람도 아니야. 안철수 후보도 대선 만약에 무소속으로 나간다? 재산 절반 그냥 뽀개야 돼요. <laughs> 재산이 아무리 많다고 해도 저 많은 수백억을 누가 그걸 털어? 솔직한 얘기로 최소 300억은 써야 돼. 저거 대선 과정에서 엄청 많이 써야 된다니까 돈을. 아무튼간에 그래서 제 생각 그럴 것 같진 않습니다. 예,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한덕수로 추대되었다. 이게 됐는데 김문수 후보는 인정할 수 없다면서 갑자기 자기도 선거운동을 하면서 소송을 하는 거야. <laughs> 한덕수를 한덕수대로 선거운동하는데 본인도 하면서 소송을 진행한다. 내가 진짜 후보라면서. 아, 이런 상황도 일어날 수도 있겠죠. 인정할 수 없다면서. 자, 근데 지금 한덕수 후보가 김문수 후보 만나가지고 계속 얘기하던 게 뭐예요? 5월 11일. 계속 이날까지 단일화. 이날까지 단일화 안 하면 나는 후보 그냥 출마 안 하겠다. 그러면서 압박을 하면서 이날까지 단일화를 계속했어요. 저 때가 대선 후보 마지막 등록일입니다. 5월 11일 내일까지 등록을 안 하면 이제 대선 출마 못해요. 그래서 이 5월 10일까지 단일화를 하자 이거야 지금. 하자 이거야 지금. 내일이야 내일. 오늘 지금 라이브 하는 게 5월 10 토요일이에요. 내일이야 내일 이제. 자, 나는 단일화를 그냥 둘이서 쇼부 쳐가지고 적절한 과정을 거쳐서 할 줄 알았는데 무조건 반드시 본인 중심으로 하려고 했단 말이에요. 이걸 누가 좋게 보겠습니까? 솔직한 얘기로. 저 당을 지지하던 사람이든 지지하지 않는 사람이든 간에. 물론 이재명 씨 지지자들은 지금 잔치판이에요. <laughs> 파리가 열렸어, 파리. 너무너무 기뻐. <laughs> 개판 나가지고 신났어요, 그 양반들은 지금. 아무튼 그래서 이 양반들이 뭐 지금 5월 10일 내일 일요일까지 지금 단일화 할지 안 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이 지저분한 단일화 과정, 이 지저분한 단일화 과정 때문에 생긴 업보 여러 가지는 본인이 안고 가야 돼요, 알아서. 뭐 이번 대선 토론과 선거운동 과정에서 알아서 뭐 열심히 하시겠죠. 아무튼 간에 이런 국민의힘의 말도 안 되는 상황, 이런 걸 국민들이 얼마나 받아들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솔직한 얘기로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저 정도로 지금 개판 났으면 상대당 후보가 70% 찍어야 돼. 내 개인적인 생각에. 또 그렇진 않다. <laughs> 워낙 비호감이시기 때문에 지금 또 그렇진 않다는 거야. 어차피 대통령은 이재명이라고 이재명 씨 지지자들이 얘기하는데, 저도 이재명 씨가 50, 60 그렇게 압도적인 지지율로 당선되는 게 오히려 낫다. 당선될 바엔. 어차피 될 거면 그게 낫다. 근데 50을 간신히 넘던가 50을 못 넘길 가능성이 지금 졸라게 높다는 거예요. 왜? 이 사람에 대해서 비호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덕분에 지금 얘네가 이 짓을 하는 거야. 그거 하나 믿고 저러는 거예요 지금. 저 사람이 후보자가 비호감이 그렇게 안 심했으면 이 짓거리까지 안 합니다. 믿을 구석이 있는 거야 얘네도 지금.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가 있어요. 저런 경선 과정으로 지금 적법하게 지금 선출된 후보까지 그냥 갈아엎으면서 대놓고 저 짓을 하잖아요 지금. 왜? 너무 비호감이라고 본인들이 계산을 두들겼겠지. 윤석열 대통령이 윤통이 2022년 대선에서 당선된 이유가 뭡니까? 가장 강력한 이유. 이 양반 덕분이에요. 이번도 마찬가지다 이거야 지금. 이번 대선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저는 누가 대선 후보가 되던 간에 지금은 통합과 국민들의 갈등이 없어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한 명의 대선 후보가 압도적인 지지율과 압도적인 득표율로 당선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돼요 이번에. 그래야 그나마 이제 그 안 그래도 흩어져 있고 갈등이 있었던 사람들이 통합이 되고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양반이 그 역할을 지금 할지 모르겠다는 거 내 얘기는 지금. 내 지지 하나 마나를 떠나가지고. 그리고 예전에는 국민들이 대선 그 후보를 투표하러 갔을 때 사명감이 있었어. 꽤 많은. 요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아, 그냥 얘 싫으니까 얘 싫어야지 이런 식으로 뽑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대다수를 차지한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눈 딱 감고 아, 얘 아닌 거 알아. 얘 아닌 거 알아. 근데 얘는 더 아니야. 눈 딱 감고 그냥 찍자 얘네 또. <laughs> 이런 상황이 지금 만들어지는 게 너무나 안타깝다는 거야. 나는 지금 정말로 어떻게 이런 상황이 갖고 벌어지냐는 거예요. 지금 대선 후보 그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이런 식으로 대선에 지금 투표를 하러 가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게 너무나 안타깝고, 아니 뭐야 이게 도대체. 대한민국 정치 꼬라지가 너무 개판. 예전에도 개판이었지만 지금은 너무 개판이에요 진짜로. 뭐 하는 짓이냐는 거야. 자, 아무튼 조만간에 이제 뭐 남은 후보가 이제 뭐 이낙연 씨는 오늘 출마 안 하기로 했다며요. 다음 대선 노리나요? <laughs> 어차피 지금 개판 났고 이번 대선 이후에 이재명 씨가 당선돼도 그 5년 동안 어차피 지지율 떡락해서 개판 날 거니까 그 5년 뒤에 나한테 기회 한번 온다? 좀 요런 겁니까? 뭐 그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불출마를 했어요 이번에. 그리고 이제 이준석 후보 남았습니다. 그죠? 여기는 뭐예요? <laughs> 여기는 뭐야 지금? 뭐냐고 지금 가는 거야 뭐야? 뭐 아무튼 뭐 조만간에 확인을 해보고요. 여기는 아무튼 상황이 또 이제 생기면 저희가 다뤄드리도록 하고, 제일 중요한 건 빨리 대선 토론이 시작됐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왜? 저희 간다효 채널도 사실 이 대선 후보와 관련되어 있는 이런 종합적인 거를 별로 알려드리고 싶진 않은데, 저희가 가장 하고 싶은 거는 대선 후보들의 외교안보 공약이에요. 요거를 가장 저희는 지금 너무너무 하고 싶고 그렇습니다. 빨리 좀 뭐 대선 토론을 하고 대선 후보들이 확정이 돼가지고 빨리 이런 얘기나 빨리 하셨으면 좋겠네요. 현실적으로 지금 맞는 얘기를 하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저희가 열심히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끝! 간다효 인생 동반자 저키 반니 성형외과 간다효 후원자 2 당근 정유진 후추 vs 더 월드 음빛마술사 가로낸 갱다 최영인 러블리 20 수리송 시우필 추경출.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